안녕하세요. 강화에는 강화 일 번지 부동산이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입니다. 강화도 남쪽 바닷가 낙조 명소가 있는 해넘이 마을 인근으로 전망이 매우 좋은 곳에 위치해 있으며 토지 방향은 햇볕이 하루 종일 잘 드는 남향으로 지대는 추가 비용이 들어가지 않는 평지에 있는 농막과 토지 매물입니다. 주변에는 풍광이 좋아 펜션, 전원주택들이 많이 들어와 있으며 바닷가가 가까워 사-, 바닷가 산책은 물론이고 마니산자락 아래 위치하여 등산을 좋아하시는 분에게도 매우 좋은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산과 바다가 어우러져 있어 매우 아름다운 곳으로 토지 앞쪽은 지대가 낮고 농림지역이라서 앞으로도 시야가 막힐 일은 없습니다. 전망이 매우 좋습니다. 이 차선 버스길에서 삼백 미터 정도 떨어진 거리로 접근성도 양호하고요. 위치는 강화군 화도면, 지목은 전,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세 필지로 분할 예정으로 건축하는데 문제가 없는 토지입니다. 전원주택, 토지 등 전체 강화 일 번지 부동산 매물을 보시려면 네이버나 다음 등 모든 검색창에서 강화 일 번지를 검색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잊지 마시고요. 토지 앞쪽 모습입니다. 앞에는 도로가 있어서 건물을 짓는데 전혀 문제가 없는 땅이고요. 이 앞쪽에는 집이 들어오기에 부적합한 토지 같습니다. 주변이 산으로 둘러싸여 있고요. 이 주변은 거의 펜션, 바다가 가깝고 위치가 좋아 펜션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땅이 상당히 넓은데요. 앞에가 시원하게 전망이 트여 있어서 몇 명이서 같이 구입을 해서 집을 짓는다면 상당히 좋은 위치에 전원 생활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앞에 모습이고요. 여기에 경계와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경계 표시가 되어 있고 이렇게 가가지고 어, 나무를 몇 개씩 심어 놓은 상태고요. 아, 여기고 요 뒤쪽은 뒤쪽의 땅이 좀 더 큽니다. 아, 여긴 창고, 창고도 있고요. 어, 여기 뭐 뒤에 축대가 튼튼하게 쌓여 있고, 저쪽 창고, 창고 옆까지 본토지입니다. 옛날엔 여기가 목장을 했었는데, 축사였었는데 지금은 창고로 사용하고 있으며 앞으로 가축은 키울 수가 없습니다. 만약에 가축을 키운다면 여기는 주민들이 동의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아, 그거는 앞으로 축사가 들어올 수는 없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앞에가 좋고, 아, 여기에서는 뭐 일 층에서는 나무 때문에 안 보이는데 저 이 층으로 어, 올라간다면 좌우가 바다입니다. 낙조마을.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더 좋은 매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배려입니다. 감사합니다.